입니다. 네, 중앙에 서주시고요. 네, 좌측 바라봐 주세요. 네. 네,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아, 네, 중앙. 네. 네, 우측 바라봐 주세요. 네, 중앙 바라봐 주시고 저희 멘트 잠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화 한산 영예 출연에 출연하셨는데요. 네, 소감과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께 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는 마나베 역이라고요. 일본 왜군 장수로 출연을 했고요. 아, 변요한 씨를 도와주는 오른팔 역입니다. 아, 저는 영화를 두 번 봤는데요. 뭐, 아, 출연을 한 자들은 사실 좀 이렇게 어색하고 쑥스럽고 민망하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이 영화는 너무나 재밌습니다. 예, 제가 왜군 장수 역할이었지만 아, 나는 대한국인이야 라고 느낄 정도로 정말 완벽한 영화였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홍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 네, 오른쪽으로 내려와 주시고요.